자, 오늘 궁금한 종목 why 위즈웨이브 이권희 대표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네.
결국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의 인하가 단행이 됐습니다.
음,
시장이 이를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첫 번째 포인트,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바이오로 눈길을 줘야 될까?
네. 음.
바이오주 있으니 마음이 편한 <clears throat> 이렇게 키워드 달려 있는데 지금 바이오주 없으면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대표님?
일단 뭐 올해는 바이오가 지금 원래 이 시기는 조금 여름에는 바이오가 좀 안 좋은 시기인데 원래는 전통적으로는 근데 지금은 생각보다 좋죠.
음.
시기가 이제 또 금리 인하 시기도 같이 맞물려 있고 최근에 이제 유한양행이라는 스타 종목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사실 알테오젠, 유한양행이 이제 시장을 끌고 가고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이 받쳐주는 그런 형태의 시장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바이오주는 없으시면 좀 편입을 좀 해놓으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근데 이제 그 안에서도 옥석은 고르셔야 됩니다. 바이오주 안에 보면 어, 이제 막 스타트했다거나 이제 뭐 기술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제 분석을 좀 보시고, 물론 이제 그게 알아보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이 커버를 좀 해주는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어, 좀 작은 종목들이라든지 너무 이제 테마성 종목들은 어, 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좀 이름을 좀 들어본 회사들 중심으로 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그 핫한 종목들이 보면 유한양행과 같이 오픈 이노베이션 방식으로 협업을 하는 종목들, 그 회사들이 있습니다.
뒤에 나와 있네요. 음.
그런 회사들 중심으로 어, 라인업을 좀 잡아보시면, 그럼 좀 작은 종목들 중에서도 유한양행과 협업을 한다는 건 그만큼 기술력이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체크하시면 조금 더 이제 고르시기가 편할 텐데, 그렇게 보면 한, 한 열 개 정도밖에 보이진 않습니다.
네.
사실은 종목은 해봐야.
음.
근데 그 안에서 본인이 편하신 종목으로 이제 하시는 게 좋고요. 모르시면 편하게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 하시, 하셔도 되고, 예, 그러니까 뭐 전문가들도 잘 모르면 그 두 종목만 얘기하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좀 이제 그래도 재미있게 하시려고 하면 뭐 저는 대웅제약이나 녹십자, 종근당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쪽도 지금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고요.
네.
근데 이제 반면에 이제 그 시장에서 이제 바이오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좋아하는 종목은 그래도 이제 바이오테크 회사들이죠. 그래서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리가켐 바이오, 뭐 그 외에 이제 유한양행이 이제 한번 시세를 줬기 때문에 조금 그렇지만, 어, 여전히 뭐 다른 종목들도 그 유한양행과 같이 이제 진행을 했던 오스코텍도 사실은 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예. 아. 네.
유한양행이 시세를 줬는데 오스코텍은 시세를 안 줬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유한양행이 이제 렉라자에 대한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오스코텍이 한 이조 정도를 보는데, 그러니까 오스코텍의 지분 가치를.
음.
그래서 지금 오스코텍이 한 일조 오천억 정도밖에 안 하니까 일조 오천억이 안 되거든요, 지금 시총이. 그러면 조금 더 upside가 남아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진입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에는 <clears throat> 가능한데 좀 들어본 기업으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총이 좀 크게 잡혀있는 기업 쪽으로는 안전한데 그 밖에는 아니다라는 관점이신 거죠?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바이오텍이 지금은 이제 될 때는 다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유한양행 렉라자가 지금 그렇게 어, 미국에서 승인을 받는 데까지 십 년 걸렸습니다.
예. 음, 되게 오래 걸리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이 레이저티닙이라는 물질 자체가 십 년 만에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일 차 치료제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어려운 벽을 많이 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공부가 좀 많이 필요하고요.
음.
그 회사마다 뭐가 중점적인지 투자 포인트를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씨디엠오 기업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결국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좀 연결이 되는 아, 부분일까 싶긴 한데 아무래도 금리 인하 결정이 났고 그렇다 보면 바이오주 다시 한번 시작일까라는 생각도 들고 여기에다가 미국 하원에서 이제 아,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됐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미하는 바가 있을까요?
일단 뭐 이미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이 반영은 되고 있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생물보안법도 이미 통과를 했죠. 그래서 이제 상원 통과 남, 남아 있는데 하원에서 너무 압도적으로 통과를 시켰기 때문에 상원에서 거부할 이유가 없고요.
네. 예.
그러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에스티팜, 그다음에 뭐 바이넥스까지도 다 좋게 볼 수 있는데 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셀트리온도 최근에는 본인들의 약에 대한 씨엠오, 씨디엠오 이런 걸 중심으로 했었는데 어, 이제 본인들이 개발한 걸 중심으로 약을 만들다가 이제 외부 것도 받아들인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예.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지금 공장을 계속 지어서 물량을 확보를 하긴 했는데 문제는 캐파를 증설을 계속할 수는 없죠.
음. 그렇죠. 한계가 있겠죠.
예, 이게 이제 뭐 하더라도 시간이 걸리는데, 어, 그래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로의 이제 그 물량이 몰리면 어, 조금 작은 물량들은 아마 하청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씨디, 뭐 씨엠오 회사들, 이런 회사들도 지금 어, 그 관심을 좀 두실 필요가 있는데, 그건 아마 종목들이 앞으로 좀 나올 텐데 아직은 좀 말씀드리기 너무 좀 작은 종목들이 많고, 어, 오히려 지금은 한 바이넥스 정도가 아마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네. 음. 네.
지금 이제 그 보안법 이슈 끝나고 나서는 한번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분위기가 나올 겁니다. 중장기로는 뭐 편하게 투자하실 거면 삼성바이오로직스 하시는 게, 근데 이제 upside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시고 예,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한 지금 자리에서 룸은 한 이십 퍼센트 살펴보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삼바는 괜찮은 아, 가격대라고 말씀 주신 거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대표님 반도체 팔고 바이오로 넘어가도 되는 구간이라고 보세요?
음, 예, 예, 예. 음, 예. 음. 뭐 그래도 상관은 없는데 반도체도 근데 언제 뜰지 모릅니다. 사실은 지금.
아, 그래요.
어, 뭐 지금 제이피, 그러니까 그 모건 스탠리에서 좀 너무 후려치고 있죠, 우리나라 거를.
그렇죠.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이면 절반 이상으로 목표가를 내렸기 때문에.
예. 음. 그렇죠. 마이크론도 목표가를 한참 육십 불대로 낮췄는데 안 빠지죠, 육십 불대로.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반도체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고, 그럼 지금 자리 바이오 top pick이라면 어떤 종목 바라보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지금은 조금 뭐 다들 아는 종목들 말씀드리기로 해서 새로운 종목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지아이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음.
시총은 한 오천억 정도, 육천억 정도 하는 종목인데 지금 만 이천 원대고 한 만, 최근에 만 사천 원 한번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저는 한 만 육천 원까지는 충분히 한번 가지 않겠나 단기적으로.
네.
여기는 지금 최근 유, 그 유한양행과 알레르기 치료제 관련돼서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예.
그리고 이제 면역 관련된 거에 굉장히 이제 잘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면역 항암제 관련돼서도 어, 키트, 머크의 키트루다와 같이 지금 병용으로 다시 또 임상을 그쪽에서 머크에서 제안을 해서 같이 지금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게 기술 수출을 안 하고 같이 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나중에 기술 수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아마 그래서 그 이후에 좀 주가가 시세를 좀 보이다가 다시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 다시 한번 그 유한양행과 진행하는 면역 그 알레르기 치료제뿐만 아니라 머크와의 그 협업 관련돼서 기사가 나올 때마다 한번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다른 제약바이오와 대비했을 때 많이 내려와 있는 것 같아요.
음,
일 년으로 봤을 때 십일 퍼센트의 하락이 지금 놓여 있는 구간이고 삼 개월로 봤을 때는 꽤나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목표 주가 그럼 어디로 바라볼까요?
음, 음, 그렇죠.
만 육천 원?
한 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예, 한번 단기적으로 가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만 육천 원, 손절가 만 천 원으로 top pick 지아이 이노베이션 받아봤습니다.
예.
자, 반도체 급해요.
네.
반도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도체 다시 한번 연말 안에 반등 여력 한 번이라도 나와줄 것인가? 지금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잖아요.
음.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대표님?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건 스탠리는 공격적으로 하향을 하고 있고, 근데 이게 경기 침체를 반영한 거냐 안 한 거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금리 인하 빅 컷을 걸-, 결정할 때 보면 경기 침체라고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실업률이 생각보다 좀 빠르게 내려오고 있, 좋아, 그 실업 고용률, 고용 상태가 빠르게 좀 안 좋아지고 있어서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가-, 과감하게 내렸다.
음.
그다음에 선제적인 대응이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경기 둔화 정도의 시그널만 나와도 반도체는 반등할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 거는 사람들이 보도를 안 하는데 골드만삭스는 여전히 하이닉스 티피 이십구만 원 유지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 모건스탠 미국은 약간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누가 쓴다고 해서 같이 따라 우 쓰는 게 아니라 어, 모건스탠리의 view가 있고 골드만삭스의 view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view는 좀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재미는 없을 것 같고 연말까지.
음.
어, 지금은 반등 정도 바닥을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삼 분기 이십칠 일 아까 이제 여기 보셨, 보여주신 것처럼 마이크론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확인하려고 하는 심리는 여전히 있어서 이번 달은 뭐 바이, 그 반도체는 재미없을 것 같고요. 대신에 하방 경직성은 어느 정도 잡히지 않았을까? 더 떨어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방금 마이크론 말씀 주신 김에 조금 더 뜯어보면 결국엔 디램 가격의 하락이 반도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아서 비엔피 파리바에서 어, 좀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야기도 나왔었고 모건 스탠리는 또 어, 뭐 계속해서 안 좋은 이야기 목소리 내놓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마이크론 쪽에서도 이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매수에서 매도 두 단계 등급을 낮췄다라는 부분에는 굉장히 좀 의미하는 바가 클 것 같기도 해서요.
음, 음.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경기 이제 올릴 때, 이제 반도체를 올렸을 때 논리는 성장 섹터라고 해서 올린 거죠.
음.
근데 지금 갑자기 이제 경기 민감으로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클리컬로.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사업은 좋은 건 알겠는데, 에이치비엠이 좋은 건 알겠는데, 어, 니네 매출의 대부분인 지금 디램과 낸드가 생각보다 빨리 안 올라온다라는 게 이제 시장의 논리고요. 그다음에 경기가 둔화되거나 침체된다라고 하면 사람들에 대한 아이티 수요가 줄어들 거라는 전망까지 붙으면서 사실은 어, 디램 가격도 좀 요즘에 빠지긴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 좀 이제 더 view가 안 좋아진 건데, 사실은 기대감이 너무 컸던 부분들이 어, 이게 다시 한번 현실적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중, 상황이다. 그러면 눈높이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죠. 삼 분기에 대한 실적 가이던스가 예전에 높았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건데, 이 내려온 거보다 나중에 실적이 더 잘 나온다라고 하면 또 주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게 조정의 빌미로 이런 이제 스토리를 썼다가 생각보다 가이던스를 내렸는데 그 내린 거보다 어, 좋게 나온다. 그러면 또 시장은 반응을 또 거꾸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 지금 그 모건스탠리라든지 비엔피 파리바에 대한 그 의견들 약간 극단적으로 좀 의견을 좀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보면 근데 예, 그래서 저는 여전히 에스케이하이닉스 좋게 보고 있고요.
그럼 에스케이, 네. 아, 그래요?
십오만 원대를 이제 십육만 원을 깨면 여전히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중장기로 봤을 때는.
십오만 원 깨졌을 때요.
아니, 십육만 원에 십육만 원 깨지면, 예, 십오만 원 깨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십육만 원. 어, S, 음, 그럼 십오만 원 선에서는 뭐 좀 강력 매수로 좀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안 그래도 질문 드려보려고 했는데 그렇다면 십이만 원 목표 주가는 좀 극단적으로 나온 거라고 좀 평가를 해야 되겠네요.
음, 음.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뭐 마이크론도 육십오 불 뭐 이렇게 내렸는데 육십, 육십칠 불인가로 내린 것 같은데 그것도 사실은 안 가죠.
음,
그렇게 주가가.
그렇죠.
그 팔십 불 때 계속 유지하고 있죠. 팔십 불, 구십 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뭐, 뭐 애널리스트가 던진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답은 아니고요.
예.
본인들의 view를 얘기하는 거니까 참고 사항으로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대표님, 인텔 파운드리 보-, 분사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이거 삼성한테 호재다, 아니다, 뭐 목소리 분분하던데 어떻게 보세요?
예. 어, 일단은 뭐 인텔은 정, 없어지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지원을 해줄 거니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인텔이 아직은 위협적이진 않다.
음.
근데 삼성도 티에스엠씨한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삼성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음.
그래서 지금은 삼성이 뭐 반사 이익 이런 거 자꾸 얘기하시는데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삼성이 실제로 빅파마, 빅테크들의 수주를 좀 받아야 됩니다. 예, 그게 이제 가장 우선시 돼야 되겠죠.
네. 결국에 그럼 top pick은 하이닉스로 주실 건가요?
지금은 하이닉스가 더, 예, 뭐 매매하시기도 뭐 빠지면 뭐 한 탄력성도 훨씬 더 좋으니까 대신에 하락할 때는 더 많이 하락합니다.
음. 그렇죠.
예.
하락폭이 지난 금요일에도 크더라고요.
하락과 상승폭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어, 매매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하이닉스가 더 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가 매수도 사실은 하이닉스가 더 낫다라고 보는데 어, 그만큼 상승 탄력도 생각보다 좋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현재 그래도 에이치비엠을 유일하게 제일 잘 팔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좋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목표가 어디로 볼까요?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한 이십만 원까지만 보시는 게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매매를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한 십팔에서 십구 정도 가면 한번 정리하고 또 이제 빠지면 사고 이런 박스권 트레이딩을 당분간 좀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top pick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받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시장 전략 이야기 나눠볼게요.
음, 네.
결국에 오늘장 그리고 내일, 이번 주가 굉장히 짧잖아요.
음.
어떻게 좀 전략을 짜봐야 될까요?
오늘 생각보다 시장은 좋을 걸로 보고요. 지금 미국 시장이 일시적으로 이제 뭐 그 금리 앞으로 중립금리 그걸 약간 좀 높게 잡아서 하락 실망해서 빠졌다고 하는데 어 뭐 핑계를 댄 것 같고요.
예. 음.
다시 이제 야간 선물은 다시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에 빅컷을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아마 한 코스피 기준으로는 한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시장 전망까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좀 흘러갈 것으로 봐주셨습니다. 위지웨이브 이권희 대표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